이름을 맞춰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워매몬, 어둡고 축축한 곳을 좋아하는 달팽이 모양의 약한 디지몬이다. 자신의 아, 배설탄으로 공격한다. 유니몬, 전설의 동물 유니콘과 페가수스가 합쳐진 하늘을 나는 디지몬. 필살기는 천국의 응징과 뿔청 공격이다. 레오몬, 정의의 마음을 가진 자존심 강한 디지몬. 필살기는 야수 주먹이다. 메탈 시드라몬, 전신을 디지몬 세계 최강의 금속으로 감싼 절대 완전체 디지몬. 상상을 초월하는 힘과 속도를 갖고 있다. 스컬 그레이몬, 수많은 디지몬들을 공포에 떨게 하는 무서운 모습의 디지몬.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힘을 가졌고 오직 어둠과 파괴만을 위해 움직이는 완전체 디지몬이다. 데블몬, 교활하고 잔인한 디지몬 세계의 악마. 필살기 악마의 손길로 적의 심장을 멈추게 한다. 고스몬, 머리부터 하얀 천을 푹 뒤집어쓴 유령 디지몬. 그 천 밑에 숨겨진 정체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에테몬, 자칭 이 세상에서 최강이라고 외치는 디지몬. 두 개의 강력한 필살기, 공포의 음악회와 원숭이 발톱을 가지고 있다. 우가몬, 화를 잘 내고 뭐든 닥치는 대로 파괴하는 난폭한 디지몬.
엔젤몬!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왠지 잠을
곤충 모양 디지털 몬스터 쿠가몬. 필살기는 그 어떤 단단한 것이라도 단숨에 잘라버리는 가위손이다.
이룰 수가 없어. 혹시 꿈을 꾸고
에렉몬. 호기심이 왕성하고 장난치기 좋아하는 포유류형 디지몬. 공장의 날개처럼 펼친 꼬리로 적을 공격한다.
있는지 나는 몰라.
프리즈몬. 눈과 얼음의 결정으로 만들어진 눈사람 모양의 디지몬. 필살기 얼음 주먹은 무엇이든 단숨에 꽁꽁 얼려버린다.
내가 있는 곳 여기가 어딘지, 언제부터
피노키몬. 잔인하고 교활한 성격을 가진 절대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피노키 해머다.
시작되온 건지 아무도 내게
스웰몬. 난폭하고 공격적인 성격을 지닌 성숙의 디지몬이다.
말 안 해. 가르쳐주지 않아.
맘몬. 태고 쪽에 거대한 힘을 가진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두 개의 상아를 사용한 상아 날리기와 코에서 뿜어내는 냉기로 공격하는 얼리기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세상이
모털몬. 눈 덮인 깊은 산속에서만 산다고 전해지는 전설의 디지몬으로 원래는 싸움을 싫어하는 온화한 성격을 가졌다.
너무나 작다는 걸 알았어. 바람에 실려온 세상 저편의 소식들 궁금해. 안녕 디지몬, 내 꿈을 꾸면서 잠이
스카몬. 황금색 응가 모양의 디지몬. 머리가 나쁘기 때문에 자기보다 똑똑한 추몬과 항상 같이 다닌다.
들래. 안녕 디지몬,
파워드라몬. 힘에 있어서 아무도 당해낼 수 없는 절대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파워포.
친구들 모두 안녕.
다이아몬드처럼 강한 뿔을 가진 철갑룡 모양 디지몬. 평소 때는 얌전하지만 한번 화나면 적을 무찌를 때까지.
안녕 디지몬, 너와 함께하고 싶어.
메라몬. 온몸이 항상 활활 불타고 있는 화염 디지몬. 전투 시에는 손에 닿는 것을 모조리 불태워버린다.
안녕 디지몬.
난 너를 찾아갈래.
안드로몬, 전신이 기계로 된 사이보그형 디지몬이다. 수많은 디지몬 중에서 최강이라 일컬어지는 완전체까지 진화했다.
어디선가 넌 가만히 다가와 나의 손을 잡아줄 것
퍼펫몬, 곰인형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완전체 디지몬이다. 하트 공격으로 적의 사악한 마음을 빼앗아 버린다.
같아. 미지의 세상 그곳에 나를 데려다줘. 조용히
켄토스몬, 자존심이 강한 반인 반수의 디지몬. 등에서 고압의 공기를 분출하며 빠른 속도로 이동한다.
눈을 감고 있으면 저 파란 하늘 높이
토요몬, 가장 원시적이고 해파리처럼 말랑말랑한 형태의 디지몬. 겉보기와는 달리 강한 생명력과 적응력을 갖고 있다.
날아가 모두가 꿈꾸던 환한 세상이
아포카리몬, 정체를 알 수 없는 수수께끼 디지몬. 아니, 이 물체가 디지몬인지조차 확실하지 않다. 필살기는 모든 것을 무로 만드는 암흑지대.
보이는 것 같. 안녕 디지몬.
두리몬, 깊은 땅속에 살며 굴을 파면서 빠르게 이동하는 디지몬. 날카로운 두더지 강력 회전으로 적을 물리친다.
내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
고레몬, 디지몬 세계 바다에 사는 초대형 디지몬. 공기 구멍에서 뿜어내는 제트 분사는 엄청난 파괴력을 갖고 있다.
안녕 디지몬. 친구들 모두
가지몬, 성격이 급하고 공격적인 디지몬. 주특기는 전기로 적을 마비시키는 마비 공격이다.
안녕. 안녕 디지몬.
피콜몬, 자신의 분신 같은 창 요술꼬리로 신비한 마법을 쓰는 요정 디지몬이다.
너와 함께하고 싶어.
디지타몬, 디지몬 알 모양으로 생긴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 악몽 퍼레이드로 상대를 무찌른다.
안녕 디지몬. 난 너를 찾아갈래.
미오티스몬, 매우 잔인하고 교활한 마음을 가진 디지몬으로 필살기는 어둠의 채찍과 악몽의 발톱이다.
안녕 디지몬.
레어몬, 부패한 육체를 기계로 보강하는 데 실패한 좀비형 디지몬. 필살기는 시궁창의 향기이다.
내 꿈을 꾸면서 잠이 믿을래.
데드메라몬, 푸른 화염으로 감싸 있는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메탈 화염이다.
안녕 디지몬 친구들 모두 안녕. 릴리몬. 안녕 디지몬
다크 티라노몬, 매우 악질적인 컴퓨터 바이러스에 몸과 마음이 감염된 난폭한 디지몬. 필살기는 화염 발사다.
너와 함께하고 싶어.
조금만 더 기다려주지.
메탈 가루모!
안녕 디지몬 난 너를 찾아갈래.
주드몬, 원뿔몬이 초진화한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어떠한 적이라도 한 방에 물리치는 최강의 무기 쇠망치 공격. 피에몬, 신출 귀몰한 절대 완전체 디지몬. 그의 정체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